오,
오, 완성!
자, 그럼 우리 한번 해볼까? 자, 우선 이 밸브를 열고
응. 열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펌프를 당기면 오,
그 다음에는 우와! 움직인다! 이야, 뭐야?
대박이다.
우와, 신기하다.
이렇게 물이 이동을 하네. 어,
그 다음엔 다시 밸브를 잠그고 여기로 열면 이쪽으로 움직인다?
응. 어, 진짜?
잘 봐봐. 이야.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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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끝까지.
오, 물이 이렇게 따라서 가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신기하다. 오, 대박인데?
그래. 근데 설명서에 보면 다시 이쪽으로 움직일 수 있다고 나와 있어.
어, 응. 어, 진짜?
와, 근데 어떻게 하는 거지?
음,
다른 용기로 이동한 액체를 어떻게 하면 원래 있던 용기로 이동시킬 수 있을까요? 방법을 알려면 액체가 다른 용기로 이동할 수 있었던 원리를 알아야겠죠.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펌프질. 펌프를 밀어내면 밀어낸 만큼 용기 속 공간이 좁아집니다. 좁아진 만큼 용기 속 물질들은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야겠죠. 자, 그러면 이러한 펌프질의 원리를 거꾸로 생각해 본다면?
아!
어,
나 알 것 같아! 잘 봐봐, 달수야.
어, 응.
여기를 잠그고 이 아래를 다시 열고 펌프를 잡아당기면 쭉.
아, 오, 용액이 올라온다, 올라와, 올라와. 우와.
이거였구나.
와.
공기를 주면 다시 밀려나고 다시 또 빨아들이면 용액이랑 같이 올라오고.
응. 이게 빨대의 원리라는 거지?
와! 그렇지.
아.
아, 근데 달수야, 우리 초코파이 전자레인지 돌린 초코파이 먹으러 가야지.
왜? 어. 아, 맞다, 초코파이. 아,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자. 아, 배불러.
No! God, please,
달수야,
응?
no!
그래도 내가 말한 대로 먹으니까 진짜 맛있었지?
아, 그렇다 해줄게.
<laughs>
근데 철수야 있잖아.
어?
내가 지금 이거 설거지를 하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꼭 설거지를 주방세제로 해야 될까?
응. 음...
아니, 비누나 샴푸나 주방세제나 뭐가 달라?
에? 글쎄. 실험 키트!
오, 그러니까 이 종이에다가 이것들을 갖다 대면 된다는 거지?
짜잔! 이 종이가 피에이치 실험지래.
종이, 종이를 놓고 스포이드로
그렇지. 얼른 해봐. 너무 궁금해, 달수야.
한 방울만 쭉, 또,
오, 우와! 우와! 색깔 변하는 거 봐! 봤어?
이거 뭐야? 이거 빨간색? 분홍색인가?
우와!
이거 대박이다.
야, 진짜로 변한다!
야, 그 우리 빨리 다른 것도 빨리 해볼까?
좋아! 오!
이거 무슨 색이야?
뭐야?
음, 어쨌든. 그다음에 또 이것도 한 방울 또.
오, 변한다, 변해. 신기하다. 이거 먼저 해볼까? 응.
레몬은 접시 위에다가 이거를 올려.
자, 완성!
오, 오, 색깔이 다 다르네.
그러게, 어떻게.
근데 여기 설명서 보니까 산성은 빨간 빛을 많이 띠는 것 같고 중성 염기성이 있는데, 자, 한번 볼까?
응. 오.
일단 콜라부터.
콜라?
콜라는
우와! 콜라는 조금 분홍빛, 주황빛을 띠는 거 보니까 산성 쪽에 가까운 것 같아.
어, 어 산성인가 봐, 산성.
우와, 신기하다. 자, 그 다음 우리 레몬 한번 볼까?
그리고 다음은 레몬. 레몬은 우와,
<gasps> 레몬은 엄청 빨간색이야.
그건 산성이 엄청 세다는 건가?
이 번, 삼 번 정도 되는 것 같으니까 산성이 콜라보단 더 세다는 거지.
오. 다음은 우리 요거 베이킹 파우더.
베이킹 파우더.
베이킹 파우더는 파란 색깔인데?
우와, 이거는 파란 색깔 같기도 하고 초록 색깔 같기도 하고 보면은 중성이나 염기성 쪽에 조금 더 가까운 것 같아.
좀 초록색 같기도 하고. 음.
색깔이 전부 다 달라.
오, 맞아.
너무 신기하다.
너무 신기한데?
철수와 달수가 pH 농도에 대해 실험을 했군요. pH 농도는 물질이 띠는 성질을 정한 것입니다. 산성과 염기성의 농도를 나타내며 물질이 가지고 있는 특성을 알 수 있죠. 이렇게 pH 시험지가 붉은색에서 갈색을 띨수록 산성을, 파란색에서 남색을 띨수록 염기성을 나타냅니다. 초록색에 가까울수록 중성을 뜻하죠. 산성은 신맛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특징인데요. 대표적으로 레몬과 식초가 있습니다. 염기성은 대표적으로 비누와 세제를 들 수 있는데요. 바로 염기성이 단백질을 녹이는 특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양한 세제가 존재하는 이유는 용도에 따라 염기성의 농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 피부에 닿는 비누와 샴푸는 약한 염기성을, 락스와 같은 용액은 강한 염기성을 띠고 있어요. 만약 강한 산성과 염기성이 몸에 닿았다면 재빨리 물로 씻은 후 꼭 병원에 가야 해요. 잊지 말고 조심해요.
오, 산성과 염기성 잊지 말고 조심하자고.
역시 설거지는 주방 세제로 해야 잘 되는 거였어.
오늘 우리 정말 다양한 실험도 재밌게 다 해봤잖아.
응. 응.
그럼 이제 우리는 밖으로 재밌게 놀러 나가볼까?
그럴까?
좋아!
가자! 우후!
<laughs> 가자!
놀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토이트론.